배전의 노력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저희 대구시에서도 열심히 문화예술인들의 창작활동과 예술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할 것을 약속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홍준표 대구시장님께서 인사 말씀을 간단 명료하게 잘 해주셔서 저도 간단 명료하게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무엇보다도 문화상은 홍준표 대구광역시장이 주신 상 중에서도 가장 의미 있고 뜻깊은 상입니다. 그렇지만 이 문화상을 받는 수상하신 여섯 분들은 또한 그 영광과 함께 책임이 막중합니다. 우리 대구광역시 홍준표 시장님 시정철학이신 잠자는 대구를 깨워주고 활력이 넘치는 파워풀 대구를 만들기 위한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기초적인 것들을 우리 문화예술인들이 그 속에 담아줘야 됩니다. 대구의 경제발전은 결국 문화예술이 더 씌워지고 거기에 밑바탕이 되어야만이 대구의 백년 대계를 꿈꾸시는 우리 시민들의 모든 것이 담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오늘 문화상을 수상하신 분, 또 이 자리에 계신 분들, 그리고 우리 문화예술인들은 대구 시정 철학에 맞게 대구를 위해서 또 우리 미래 세대 대구의 시민을 위해서 다 함께 노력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